우리 13절에서 16절 지난주 오예배 때 말씀 한 번 더 우리 묵상합니다. 마태복음 5장 13절에서 16절 말씀 합독하겠습니다. 13절 시작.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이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하나님 영광의 박수 올리겠습니다. 아멘. 하나님 영광이 함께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가운데 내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소금이었다라고 자부하실 분 계세요? 분명 예수님은 소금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지 않으셨고 이미 소금이라고 하셨는데, 지난주에 말씀을 비춘다면 먼저 팔복의 마음이 우리 안에 선행돼야겠지요. 그럼 여러분 각자 여러분이 자부하시는 분 계십니까? 내가 예수님 믿은 지 10년이 됐고 15년이 됐고 오래됐지만 나의 지금까지의 삶은 그야말로 소금이었고 빛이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분이 계십니까? 목회자인 저 자신도 주님 앞에 고개를 떨구게 됩니다. 나의 지난 날을 되돌아보면은 내가 진정 소금처럼 살았을까? 소금같이 되었을까? 부패를 방지하고 맛을 내는 그러한 역할을 내가 톡톡히 목회자 역할을 했는가? 고개를 들 수 없지요. 내가 진정 빛처럼 살았는가? 나 때문에 어둠이 드러나고 떠나갔던 삶을 살았는가? 혹여나 섞이진 내가 못했는가? 여러분, 아마 이 땅 모든 사람 붙잡고 그리스도인 붙잡고 물어봐도 나 소금이었어라고 말하는 분이 과연 몇이 될까요? 나 진짜 소금처럼 살았어, 그런 분도 있겠지만 어쩌면 우리가 소금과 빛이라는 자부심을 갖는 이상은 저는 소금과 빛이 될 수 없다고 생각이 들어요.
예를 들어서 서울 영락교회, 제가 7년간 섬겼던 본교회였지만 한경직 목사님이 계십니다. 한경직 목사님, 여러분 아시는 분 아실 겁니다. 요즘에 어린 세대는, 젊은 분들은 잘 모르더라고요. 그 당시에 영락교회는 대형교회였어요. 그 당시에 여의도 순복음교회도 없었던 때였다 그래요. 온누리교회도 마찬가지, 소망교회도 없었을 때였죠. 영락교회 부목사님이었던 곽선희 목사님이 개척한 교회지요. 그 당시에 한경직 목사님의 삶을 한국교회는 평하기를 돌아가신 이후에 한국의 성자, 그런 말씀들을 많이 하셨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그 영락교회 목회하셨던 한경직 목사님이 그래, 나는 성자처럼 살았어 라고 말씀하셨을까? 노벨상의 종교 부분은 없다고 해요. 그래서 템플턴 재단에서 템플턴 상이라고요. 종교계 노벨상을 세계에서 종교 부분에서 그 가운데 한경직 목사님이 수상할 때 고백이 있었습니다. 그 고백은 수많은 이목이 지금 주목하고 있는 그 현장에 세계 많은 사람들이 저는 죄인입니다. 여러분, 그분이 듣기 좋으라고 고백했을까요? 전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그분은 평생 자신은 죄인이었다는 것을 부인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대형교회를 목회하셨고 그렇게 청빈의 삶, 모든 사람이 볼 때도 참 예수를 바라보는 믿는 믿음으로 걸었던 그 목사님께서 노벨상으로 여기는 템플턴 상을 수상할 때 나는 죄인이라고, 그분이 많은 사람에게 들으라고 한 고백이 아니라 실제 그분은 평생 그 마음으로 살아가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바로 여기에 소금이 있다고 봅니다. 바로 여기에 빛이 있다고 봐요. 많은 사람 가운데 난 소금이야 라고 말하는 분 가운데 진정한 소금인 분이 과연 몇이 있을까요? 어쩌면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팔복에 애통하는 마음, 낮아진 마음, 가난한 마음으로 내가 가질 때 나도 모르게 소금이 된다는 거예요. 나는 소금 될 자격이 없다고 말하는 그 순간에 많은 사람들이 당신은 소금이라고 그 말조차 인정하지 않는 그 마음, 바로 그 마음이 소금과 빛된 마음이라는 것이죠. 실제로 그렇게 사신 분들의 마지막 임종까지 보면은 늘 고백하는 말씀이 난 부족해.
다 똑같습니다. 난 부족해. 나 하나님 앞에 죄인이야. 내가 보아도 너무나 고귀하게 삶을 사셨던 분들, 그러한 분들의 임종까지 보면 난 참 가난해. 삶의 가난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가난한 마음으로 그렇게 삶의 모범을 보였던 분들의 모습, 바로 진정한 소금이고 빛인 줄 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요, 소금은요 말하지 않아요. 여러분, 소금이 녹는 때 말하는 거 봤습니까? 녹았는지도 모르고 녹게 됩니다. 소금이 녹을 때 내가 녹을 거라고 소리치는 거 보셨습니까? 아무도 모르게 벌써 소금 벌써 그 필요한 곳에 녹아 있다는 거예요. 소금 말하지 않아요. 나는 소금이 아닌데 벌써 그분이 거하는 곳에 맛이 나고 그분이 거하는 곳에 빛이 은은하게 나옴을 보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 각자 다 동일한 마음이라고 봐요. 난 너무나 부족해. 이 마음이 저 하나님 앞에 바른 마음인 줄 믿습니다. 난 너무나 연약해. 나는 소금 될 자격이 없어. 그 마음이요, 붙잡고 아버지 앞에 나아간다면 여러분이 여러분 자신도 모르게 녹아지게 될 겁니다. 나를 통해서 참된 겸손이 무엇이고 낮아짐이 무엇인지. 제가 참 외국에서 존경하는 목사님, 직접 뵙지 못했지만 짐 삼발라라는 목사님이 계세요. 짐 삼발라 목사님. 그분이 온누리교회도 오셔서 강의도 하시고 그분이 이런 고백을 하시더라고요. 세계에서 그렇게 저명했던 목사님으로 되셨지만 어느 날 예배 가운데 이런 강대상에 이렇게 앉아 있는데 많은 사람이 기도하고 있고, 근데 그 교회 주변에는 노숙인 할아버님들이, 우리 교회도 간혹 모든 교회가 들어오시지만 그 당시에 앞에서 앉아 계시는데 노숙인 할아버님이 회중석에서 자기를 쳐다보더랍니다. 근데 그분 곁에는 아주 고약한 냄새가, 그분이 눕고 일어났던 자리는 생각만 해도 그려질 만큼 너무나 취약한 냄새가. 근데 그분이 자기를 바라보고 회중석에서 나와서 한 걸음 한 걸음 걸어오더랍니다. 근데 그 교회는 워낙 많은 노숙인 할아버님들이 대하기 때문에 정해진 금액이 있더라요. 그래서 오시면은 얼마 드리고 가시도록. 그 목사님 예배 중에 나오시니 다 기도하고 있는데 주머니에 지갑에 보니 많이 없지만 그래서 빨리 드리고 이제 예배에 이제 그렇게 혼란이 없도록 그래서 5달러밖에 없어서 할아버님께 드렸답니다. 근데 할아버님이 목사님 손을 이렇게 내리더래요. 5달러 드린 그 손을 할아버님이 내리면서 고백하시는 말씀은, 나는 달러가 아니라 당신이 원하는, 당신이 말하는 예수님을 원한다고. 나는 당신이 주는 5달러가 아니라 당신이 원하고 말하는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기 원한다. 그 말씀을 짐 삼발라 목사님이 들었을 때 순간 눈물이 나더랍니다. 왜 눈물이 흘렸냐면, 하나님, 내가 이렇게 변했군요. 이 할아버님 예수 영접하기 원해서 오신 분이었는데 나는 5달러 하나 주고 빨리 내보내려는, 내 이렇게 변했군요 하면서 하나님 앞에 눈물을 흘렸다는 고백을 하더라고요. 그 순간 놀라운 기적을 맛봤다 그래요. 고개를 돌릴 정도로 고약한 냄새 때문에, 취약한 냄새 때문에 할아버님을 쳐다보지 제대로 못했는데 할아버지 안고 눈물을 흘리는데 그 고약한 냄새가 아름다운 향기로 자신에게 들어왔다는 고백을 하면서 그 할아버님을 몸을 해독시키는 데만 거의 4일, 5일이 걸렸답니다. 그리고 교회가 제법 큰 교회 있는지 모르지만 교회 청소부로 고용하고, 할아버님 크리스마스 때 집에 초청해서 식사를 할 때 손수건을 선물로 주었는데 너무나 좋았다는 고백을 하십니다. 여러분, 그래요. 어떻게 보면 그 할아버님과 목사님만의 관계예요. 하지만 그 모습 가운데 그 목사님이 단지 이분을 도와준 것이 아니라, 난 참 변했구나, 나는 참 달라졌구나, 5달러 주고 빨리 예배를 보내려는 그 마음 자체가 하나님 앞에 소금이며 빛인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요. 때로는 제 자신도 간혹 이렇게 하려고 한 것이 아닌데, 이렇게 하려고 한 것이 아닌데, 막 그러한 환멸을 느낄 때가 있어요. 그러한, 이렇게 하려고 한 것이 아닌데, 제 자신을 보면서.
처음에 고등학교 때 부끄러운 고백이지만 신부가 되길 원했던 그 마음이 기독교기 때문에 목사가 되었지만 이렇게 하려고 아닌데 막 그러한 마음을 들 때 너무나 참 하늘을 보게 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린 모두가 다 너무나 연약하기 때문에 그 마음 붙잡고 좌절이 아니라 다시 한번 예수 십자가 앞에 우리가 그 목사님처럼 나는 변했군요. 난 참 변했군요. 이러려고는 같이 아닌데 그 마음으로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가는 그 마음이 진정한 하나님께서 원하는 마음이 아닌가 봅니다. 한경직 목사님이 그래요. 일제시대 때 교단의 정책으로 신사참배를 동참하게 됐어요. 그분은 그 마음 때문에 평생 아무리 교회가 클지라도 죄인된 마음, 하지만 그 마음 때문에 소금과 빛의 그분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사도 바울 어떠했습니까? 사도 바울 그렇게 위대한 사도였지만 그의 고백은 늘 동일했습니다. 죄인 중에 괴수라. 진짜 괴수였나요? 사도 바울이. 우리는 그분의 삶을 보면서 많은 걸 예수의 모습을 보게 된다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그래요. 여러분 가운데 내가 소금이야라고, 나 때문에 빛이 난다고 말하는 분은 없을 겁니다. 아니면 그렇게 말하는 분들의 모습이 있다면 아직은 빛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직은 어쩌면 진정 우리가 있는 곳이 아름답게 변화됐다면, 내 자신이 지금 나 때문이라고 여긴다면 여러분 아니라는 거예요. 주위를 둘러보십시오. 주위를 보십시오. 아무도 모르게 녹아져 버린, 아무도 모르게 눈물 뿌리며 헌신한 그러한 맛을 내는, 그렇게 맛을 내려고 한 것도 아닌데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한 소금 역할을 한 예수님의 모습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에게 너희의 착한 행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어떤 행실일까요? 남에게 보이기 위한? 전 그게 아니라고 봐요. 바로 이 팔복의 마음, 난 부족함을, 그 마음 자체만 보아도 다른 사람이 부정할지라도 그것이 빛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이 빛을, 랜턴을 가지고 때로는 산을 걷다 보면 요즘에 뭐 야생 무서운 동물이 없지만 진짜 무서운 동물은요, 빛을 보면 달려듭니다. 전 그렇게 생각을 해요. 여러분 삶 속에 여러분의 진정한, 내가 원하지 않지만 내 삶 속에 영적인 빛이 비춘다면 여러분 주변에 불법과 혼란은 자연스럽게 오늘 말씀처럼 숨겨진 동네가 다 숨기지 못할 것처럼, 나는 빛이 한 것이 아닌데 하나님 앞에 내가 온전히 서 있으려는 그 마음 때문에 가정이 변화되고 어둠이 드러나고 그러한 삶이 된다면, 비록 여러분 당사자는 그러한 공격으로 인해서 괴로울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여러분이 참고 넘어간다면 하나님의 임재가, 하나님의 평화가 여러분 가정과 공동체 안에 넘쳐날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빛과 소금은 쉽게 될 수 없다는 거예요. 먼저 하나님 앞에 연약함, 때로는 과정이 너무나 어려울 때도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의 헌신을 통하여서 여러분 있는 공동체, 있는 위치가 빛과 소금으로 변화됨을 바라보며 더욱더 우리 기쁨의 모든 성도님들이 아무도 모르게 스며들고 하나님의 빛을 발하는 귀한 소금과 빛으로 날마다 나아가는 삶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 묵상으로 기도하기 원합니다. 이리 보나 저리 보나 너무나 부족합니다.